여러분, 요즘 날씨가 정말 춥죠? 오늘은 이 추위마저 싹 녹이는 특별한 여행을 준비했는데요. 그냥 여행이 아닙니다. 이 따뜻함이 가득한 가치 있는 여행을 준비했는데요. 함께 떠나보시죠.
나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겐 따스한 도움으로, 나의 작은 움직임이 누군가에겐 버팀목이 되어 보다 가치 있는 시간으로 재탄생하는 가치 있는 여행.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여행의 시작은 역시 배부터 채워야겠죠? 뷔페가 단돈 6,000원? 에이, 설마 하면서 들어가 봤는데요.
오, 메뉴가 한식 뷔페인 것 같은데요. 이 느낌상으로 6,000원이 아닐 것 같아요. 이게 좀 비쌀 것 같지만 한번 가보시죠.
보이는 반찬 가짓수만 해도 무려 12가지? 매일 아침 정성 가득 담아 손수 만드는 음식들입니다.
와, 사장님 맞으세요?
네.
양이랑 가지수가 와, 장난 아닌데 이거 6,000원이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또 장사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로 구입하는 거에 좀 싸게 구입하는 노하우가 있어요.
어. 아,
그렇지 않으면 저희가 이제 무료급식 때 항상 어르신들 고기를 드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또 착한 일을 한다고 우리 거의 한 15년 가까이, 10년 좀 넘게를 이 가격을 안 올리고 지금까지 받아주시는 거야.
어머. 맛도 훌륭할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자유롭게 이용하면 되는 건가요?
네, 자유롭게 드시면 됩니다.
오전 10시 오픈 시간에 맞춰 갓 만들어 나온 따뜻한 음식들, 가짓수가 많아서 딱 먹을 만큼만 담아야 합니다. 든든한 아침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을 가지고 왔는데 무려 12가지 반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6,000원인데 쌈채소가 나오고 고기가 나온다? 요거 쉽지 않거든요.
저 1인분도 6,000원보다 비싸거든요.
그죠. 너무 좋았어요.
우리가 집밥을 좋아하는 이유가 그 집밥 특유의 엄마 맛이 느껴지는 거잖아요. 엄마의 손맛, 그 엄마의 밥힘 느껴지네요. 어머니가 느껴집니다.
자극적인 음식에 지친 분들에게 이만한 힐링 한상이 없을 것 같은데요. 배불리 먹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깔끔하고 건강한 집밥 느낌. 아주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짠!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근데 여기가 무한 리필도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저는 한 그릇 더 퍼러 갈게요.
6,000원에 이렇게 먹어도 될까 싶었는데 사장님의 후한 인심에 감동하고 든든한 밥심 느껴 행복했습니다.
다 손이 많이 가는 것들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매일매일 하시는 거예요?
이런 장사하는 거의 음식이 아닌 뭐 식구들 먹는 음식의 개념으로 하다 보니까 뭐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아니, 사진에도 봉사활동하는 게 많던데 봉사활동도 많이 하세요?
저희 어르신들께 무료급식도 대접하고 뭐 집수리도 하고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많은 분들과 함께 하고 있어요.
명륜 1번가 상인들은 매월 일정 금액을 기부해오고 있는데요. 전체 상인 중 50% 이상이 적극적으로 기부에 참여하고 있어 부산 최초로 착한 거리로 지정됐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든든하게 밥힘 채우시고요. 마음도 따뜻해지는 밥 드시러 오세요. 많이 많이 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배도 든든히 채웠으니 다음 목적지로 떠나볼까요? 여행 중 눈길 가는 곳이 있다면 또 놓칠 수가 없죠.
또 아기자기한 소품샵은 지나칠 수가 없죠. 또 안에 보니까 뭐가 되게 많은데 구경 가볼까요?
눈길과 마음을 사로잡는 아기자기한 물건이 가득한데요. 그런데 쭉 둘러보니 뭔가 특별한 점이 있더라고요.
여기 가격이 이상해요. 1,500원?
네, 고객님, 뭐 좀 도와드릴까요?
제가 지금 이상한 게 공 하나씩 다 빠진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어떤 가게예요?
아, 여기는요, 일반 시민들로부터 물건을 기증받아서 판매하고 그 수익금을 어려운 이웃에게 다시 돌려주는 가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바로 기부되는 물품을 판매해서 재사용, 나눔, 친환경 가치를 실천하는 가게였네요. 일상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가 있습니다.
저도 오늘 여기 올 줄 알았으면 이렇게 좋은 일에 저도 동참하고 싶은데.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뭐야?
뭐예요?
저도 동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다들 안 입지만 또 버리기에는 또 너무 깨끗해서 아쉬운 옷들이 있으시죠?
네, 기부천사님 안녕하세요. 저희 그럼 제가 한번 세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부하는 옷들 상태를 점검해보고
저희 의류는 오늘 총 10벌이시고요.
네. 네.
이 가방은 어떻게 들고 가시나요? 기부하실 수 있어요, 가방까지.
기부하겠습니다.
이름 게 아니었잖아요.
잡화 한 개랑
네, 함께 기부했습니다.
기부하겠습니다.
자, 물품 확인 후엔 단가 산정을 하고 그 산정된 금액을 기부하는 방식인데요. 기부금 영수증까지 받으면 완료입니다.
짠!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자, 이거 어떤 혜택이 있는 거예요?
아, 네. 이렇게 기부금 영수증 신청 완료까지 하시면 저희 최종적으로 기부가 완료된 것이고요.
네.
추후에 연말정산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와, 기부도 하고 이렇게 연말에 세액공제까지 엄청나네요.
네.
나눔뿐만 아니라 물건을 재사용하면서 환경오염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요. 이게 바로 가치 있는 소비겠죠.
모자예요?
하나의 아이템을 살 가격으로 요렇게나 또 좋은 상품 얻었어요.
네, 모자 샀어요.
저희 가게에 오셔서 물품도 기부해 주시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시고 또 나눔을 하시는 그런 소중한 기억들 많이 만드시고요. 그리고 또 자원 환경까지 살릴 수 있으니 너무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 따뜻한 나눔에 함께 동참해주세요.
동참해 주세요.
가치 있는 여행, 다음 행성지는 어디일까요? 의미 있는 곳들만 찾아 찾아다니다 보니 어느새 오후가 되었는데요.
아, 이제 밥도 먹었고 쇼핑도 했으니까 다음은 카페를 좀 가려고 하는데 어디 없나? 저기 가볼까요? 오, 여기 카페 고양이들이 많네요. 와.
카페에 귀여운 고양이들이 가득했는데요. 맛있는 음료도 마시며 고양이와 함께 힐링할 수 있는 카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반갑습니다.
와, 요 고양이들이 한 몇 마리 정도 있는 거예요?
네, 저희 카페에는 총 40마리 정도의 고양이가 있고요. 나래 지원 없이 우리가 좋아하는 고양이도 돌보면서 고양이에게도 도움이 되는 그런 취지로 해서 카페를 열게 됐어요.
맞네요.
다 구조대에 온 고양이들이에요.
모두 구조된 고양이들로 유기묘 보호를 목적으로 운영되는데요. 별도의 모금 활동 없이 방문이 기부가 되는 곳입니다. 고양이들과 재밌게 놀면서 사랑을 전해주고 사람들도 행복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저는 노는 거 아니에요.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친구들, 아이고, 사랑 주고 예뻐해주고 같이 놀아주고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야, 국 끓이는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아유, 고양이들도 이런 우리의 마음을 아는지 함께 해주는데요. 사랑 많이 받고 지내는 거 느껴지죠?
원래 혹시 집에서 고양이를 좀 키우세요?
저는 어렸을 때 키웠고 본가에도 있어요.
집에서도 키우고 있지만 이 고양이 카페만의 매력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집에 고양이는 솔직히 말하면 좀 가족 같은 느낌이어서 뭔가 이렇게 새로움은 없고 그냥 이렇게 함께 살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 고양이들은 또 먹을 게 없으면 안 오는 새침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laughs> 좋다고 생각합니다.
낯선 고양이의 매력이네요.
오늘 고양이 카페 와보니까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너무 귀엽고 제가 안을 때 얌전해요. 야옹이들아, 아, 사랑해, 건강해, 안녕.
아유. 아유, 이 작디 작은 몸으로 아픔을 겪었던 유기묘들, 안타까운 마음에 더 많은 사랑을 주게 되는데요. 지난 아픈 기억은 잊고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길 바라며 응원하게 되더라고요.
사료값, 약값, 병원값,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유지하시는 거예요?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그 비용으로 우리 아이들 밥값, 병원비 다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족 형태의 사업이다 보니까 고양이도 좋고 저희도 좋고 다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문만 하셔도 기부가 되고 나눔을 나눌 수 있는 곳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따뜻한 나눔도 함께 할 수 있는 곳 여러분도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착한 여행자들을 위한 가치 있는 여행. 추운 겨울 온정이 필요한 곳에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나눠보시는 건 어떨까요?